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Z4 sDrive20i M 스포츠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21년식, 주행거리는 5,000km로 신차급 컨디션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제조사 보증 남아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soft top 벗겨지거나 갈라짐 없이 관리 상태 좋고요. 전면 유리 쪽 stone chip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쪽, stone chip crack 보이지 않고요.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컨디션 쭉 살펴보신 후에 측면으로 돌아와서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7.40으로 95% 남은 신품급이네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볼게요. 손잡이랑 끝쪽 PPF 시공되어 있습니다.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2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씩 있는 부분들 참고 부탁드리고요. 뒤쪽 6.44로 80% 이상 남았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동일하게 PPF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습니다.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제 top 오픈하고 실내 옵션 볼게요. 이제 top 오픈했고요. 시트 먼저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5,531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Paddle shift, cruise control, 핸들 열선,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앞쪽에는 HUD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위쪽 ECM 룸미러 정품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운전자 보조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주차 보조 기능 있습니다. 더 내려와서 보시면 열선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고 dual auto 에어컨입니다. 이 차량 보조키까지 키 2개 마련되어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 auto stop 버튼, 스타트 버튼, 주행 모드 조절, auto hold 버튼, 전자식 파킹, top 조절 버튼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으로 등속 조인트, 네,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Z4 sDrive 20i M 스포츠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제조사 보증 남아있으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